이때 그 처음 제가 시나리오를 받았을 때가 제가 공연을 연습하고 있었거든요.
음.
근데 받아서 쉬는 시간인가 밥 먹는 시간인가 잠깐 어떤 건지 훑어봐야겠다고 열었는데 그 연습 시간, 그 쉬는 시간을 다 썼어요. 그래서
덮을 수가 없는 거죠.
네, 덮을 수가 없었어요.
예.
이 뒤가 어떻게 되는 거지가 너무 궁금해서 정말 한 번에 다 읽고 읽자마자 이 책이 누군가에게 다시 가기 전에 갈까봐 겁이 나서 아, 이걸 할 수 있을까의 겁보다 이 책이 다른 사람에게 <laughs> 가지 않을까라는 그 겁이 나서 정말 바로 전화를 했었던 것 같아요.
가기 전에, 가기 전에.
무조건 하고 싶다.
그만큼 욕심났던 시나리오군요.
네, 뭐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본 적 없는 그런 약간 첫 인상은 예전에 제가 폰부스란 영화 어떤 공연 딱 정해진 공간에서 벗어날 수 없는 환경 속에서 그 밀도와 긴장감을 느낀 것처럼 그 정도의 좀 긴장감과 밀도가 있었던 완성된 시나리오였어요. 그래서 정말 두말할 거 없이 무조건 하고 싶다라고 바로 얘기했던 것 같아요.